파킨슨병 환자를 위한 재활운동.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칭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 속의 습관이나 자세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상활동 중 많은 부분이 나쁜 자세를 만드는 데 원인이 되는데요. 오래 앉아 티비 보기, 의자에 기대어 컴퓨터 작업하기, 장시간 운전, 아래를 내려다보며 책 읽기, 문자하기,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머리를 벽에 기대기. 이와 같은 습관은 나쁜 자세를 만듦으로 의식하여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른 자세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것은 반듯한 벽과 자세를 볼 수 있는 거울입니다. 틈틈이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 이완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좋은 자세를 배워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시다. 먼저 앉은 자세입니다. 등이 의자 등받이에 완전히 닿도록 앉습니다. 장시간 비행기나 차를 탈 때 등 뒤에 허리 지지대나 쿠션을 사용합니다. 컴퓨터와 티비의 높이를 눈높이로 맞춰 목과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팔걸이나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습니다. 리클라이너 소파나 낮고 너무 푹신한 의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너무 낮은 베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바른 자세를 위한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목 운동입니다. 등을 벽에 붙인 뒤 벽에서 십오 센티미터 앞에 발 뒤꿈치를 놓고 섭니다. 턱을 당겼다가 천천히 들어올려 정면을 바라봅니다. 배 근육을 당겨 아랫등을 벽에 가까이 합니다. 가슴을 펴고 어깨를 뒤, 아래쪽으로 가져갑니다. 이와 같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걷는 운동을 함께합니다. 서서 전신 펴기 운동입니다. 벽에 등을 붙이고 섭니다. 두 팔과 손바닥을 벽에 대고 T자 모양이 되도록 합니다. 엉덩이, 등, 어깨, 머리, 팔꿈치와 손바닥을 벽에 대고 누릅니다. 이제 십 초 동안 손으로 힘껏 벽을 밀어봅니다. 손바닥을 아래로, 위로, 앞으로 향하게 하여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서서 하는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벽에 등을 붙이고 섭니다. 팔을 머리 위로 올려 팔꿈치가 구십 도가 되도록 구부립니다. 손바닥은 앞을 향하게 하고 두 팔과 몸 전체로 벽을 누릅니다. 팔꿈치를 벽에 붙인 채 양팔을 머리 위로 멀리 올렸다가 내립니다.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
팔 돌리기 운동입니다. 벽에서 멀리 떨어져 팔을 T 모양이 되도록 하고 섭니다. 작은 원과 큰 원을 그리며 팔을 앞쪽으로 움직입니다. 각 원을 이에서 오 회 반복합니다. 작은 원과 큰 원을 그리며 팔을 뒤로 움직입니다. 손바닥을 아래로, 위로, 뒤로 하여 원 운동을 반복합니다. 환자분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전북대학교 병원이 늘 함께하겠습니다.